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자, 요즘에 어느덧 벌써 가을이 온 것 같아요. 많이 지금 날씨가 쌀쌀해졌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정말 몸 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중대형 세단 차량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꼭 제가 얘기할 때 이렇게 안내방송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K7 차량을 준비해 보았고요. 자, 이 차량의 장점이 정말 많은데 일단 고유가 시대에 가장 적당한 하이브리드 차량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적당하진 않아. 연비가 무려 16.2km, 복합연비, 고속연비 동일합니다. 이 뒤에 있는 차는 단점이 있어. 내가 뭐 차를 팔고자 계속 장점만 얘기하면 안 되잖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있는 사실 그대로 전달하는 것도 내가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 이 차량은 연식 대비 키로수가 좀 있긴 합니다. 대신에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연비가 상당히 잘 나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고가 아예 없어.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고 보신 바와 같이 흰색 바디에 위에 올라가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되어 있어. 자, 이렇게 컨디션 좋은 차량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자, 이 차량의 스펙을 말씀해드리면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연식은 2020년식이고요. 제가 좀 전에 말씀해드렸죠. 키로수가 살짝 아쉽긴 해요. 키로수가 지금 14만 킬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키로수 때문에 금액이 현저하게 싸다는 점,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습니다. 이 차량을 제가 정말 저렴한 금액 2,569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키로수 뭐 짧은 거 생각하려면 한 3천만 원 무조건 넘어갑니다. 아이, 또 방송 나와. <laughs> 키로수가 많다고 해서 뭐 찜찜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조사 AS도 끝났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K7을 구매하신 분께는 제가 도의적으로 책임지겠습니다. 문제되는 부분들은 제가 100% AS 해드릴 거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차량 데려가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아까도 말씀해드렸지만 이 차량은 흰색 바디에 위에 썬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실내로 들어가시면 중고차나 신차나 가장 인기가 많은 브라운 시트로 또 되어 있네요. 기본으로 탑재된 옵션이 또 있습니다. 후측방 충돌 경고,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그리고 파워 트렁크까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을 보시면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 드라이브 와이즈, 컴포트, 동승석, 통풍 시트, 자, 이렇게 해서 275만 원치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K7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후드 제가 보고 있는데 색바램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그릴도 마찬가지고 밑에 에어 인테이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반적으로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는 당연히 full LED로 되어 있고 까진 부분 백화 현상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자, 밑에 안개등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밑에 보시면 전방 감지기 또 장착되어 있고요. 전면부 디자인을 제가 또 말씀 안 해드릴 수 없겠죠. 자, 전면부를 보시면 이 미래지향적인 헤드램프의 디자인과 넓고 커다란 세로 형태의 인탈리오 라지에트 그릴이 K7의 입체적인 조형미와 균형감을 정말 잘 표현을 했죠. 근데 아직까지도 나는 이 디자인 면에서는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다고 생각해. 되게 이쁘지 않아요, 피디님?
생각보다 되게 예쁜 것 같아요.
흰색 바디라서 나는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보시면 자, 헤드램프 당연히 동일합니다. 깨끗하고요. 안개등도 어디 깨진 데 전혀 보이지가 않고요. 측면 쪽에 한번 살펴볼까요? 자, 측면 쪽 보고 있는데 일단 여기 쭉 보시면 가장 중요하고 민감한 부분, 문콕 전혀 보이지가 않고요. 단차도 일정하고요. 그리고 바둑이 현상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이 정도면은 한 70에서 80% 정도고요. 자, 휠 사이즈는 17인치 알로이 휠로 되어 있고 휠은 진짜 기스조차도 없습니다. 완벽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뒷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보실게요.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70에서 80%고 휠 컨디션 완벽합니다. 자, 후면 보시면은 샤크 핀 안테나 들어가 있고요. 자, 썬팅지 농도는 한 80% 전후반 되는 것 같고 다시 시공할 필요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자, 후면부 도장 상태 보고 있는데 리드 범퍼 또한 완벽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옵션 한번 볼까요? 자, 후방카메라 있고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가 있습니다. 준대형 세단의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게요. 어휴, 왜들 다들 엠블럼에다가 숨겨놨어. 자, 트렁크 공간 보고 있는데, 자, 골프백 하나, 둘, 세 개, 세 개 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여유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잠깐, 이게 뭐지? 이거 한번 살펴볼까요? 아, 목베개 같은 거다. 그죠? 딱 이렇게 딱 올려놓고 딱 이렇게. 오, 편해. 오, 편합니다. 자, 목베개까지 확보하고 있네요. 자, 이거 말씀 안 해드렸네요. 자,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테일 램프가 워낙 크다 보니까 간혹 깨지거나 스크래치 난 차량들이 있는데, 자, 이 차량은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측면 쪽 일단, 자, 대각선으로 문콕이 있는지 한번 쭉 비춰주시고요.
자, 당연히 단차라든지 색바램 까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한 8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자, 휠기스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조수석 쪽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외관 상태가. 자, 앞타이어 트레이드, 자, 80% 이상 되는 것 같고요. 휠기스 깨끗합니다. 종합해보면 타이어 트레이드 80% 이상이고요. 휠 컨디션 나무랄 데 전혀 없습니다. 잔 스크래치조차 없었어요. 실내 공간 한번 보실게요. 정말 인기가 있는 브라운 시트. 자, 한번 가보실게요. 자, 실내에 들어가시기 전에 powertrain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타2 2.4 하이브리드 가솔린 엔진이고요. 미션은 자동 6단 미션이네요. 연비를 보시면 복합연비 16.2, 고속연비도 동일합니다. 대망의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잘 비춰드리세요. 자, 따라따따 뭐 이런 거였지, 그지? <laughs> 자, 디자인 보십시오. 정말 깔끔한 디자인이고 시트, 브라운 시트. 딱 봤을 때 뭔가가 되게 고급지다 라는 느낌이 상당히 강하고요. 옵션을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후측방 경고, 차선이탈 방지, 미디어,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패들 쉬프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걸렸습니다. 소리 하나도 안 나고요. 자, 계기판 보고 있는데 정말 자연스럽게 나오죠. 당연히 전자식 계기판이고 체크불 전혀 없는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이쪽에 보시면 멀티미디어 12.3인치 내비게이션. 와, 정말 크죠. 그리고 화면 또한 아주 깨끗하고 선명합니다. 당연히 터치형으로 되어 있고, 자, 터치 작동 잘 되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자, 공조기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고, 열선 시트 1, 2, 3단, 통풍 시트 1, 2, 3단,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기능 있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죠. 동승석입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자, 뒤쪽에 sunshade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카메라 또한 아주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네요. 스마트 키 2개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실내 컨디션 보고 있는데 대시보드 센터 fascia, 콘솔, steering wheel, door trim, 뭐 헤드라이닝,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죽 시트. 정말 깨끗하게 전차주분이 너무너무 관리 잘 하셨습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전혀 안 보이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자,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 108만원짜리죠. 자, 추가 옵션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자, 당연히 터치식이고요. 원터치입니다. 아, 정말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는 진짜 없어서 안 되는 옵션인 것 같기도 하네요. 근데 담배 피시는 분들한테 좀 용이할 것 같아요. 그죠? 담배 쭉쭉 빠지잖아. 웬만하면 담배도 끊으세요. <laughs> 2열 시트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브라운 시트 아주 이쁘게 들어갔죠. 색상 진짜 잘 빠진 것 같다. 당연히 사용감 전혀 안 보이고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 밑에 보시면은 또 전차주분이 코일 매트 동일한 색상으로 또 깔아 놓으셨네요. 수동 커튼, 뒤에는 전동 커튼 들어가 있고요. 자, 열선 시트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제가 한번 실내에 앉아 보겠습니다. 어이구, 어우, 생각보다 넓은데 준대형 세단답게 legroom 헤드룸 아주 넓다라고 느껴지고요. 착좌감도 어우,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armrest 내려볼게요. 여기 보시면 라디오 볼륨 뒤에서 또 조정할 수 있네요. 그럼 요것도 열어볼까요? 이거 누구야? 여자 머리카락 누구야? 우리 사무실 남자밖에 없는데. <laughs> 여기 보시면 자, 12V 단자도 있고요. 뒷좌석에서 제가 지금 앉아서 전방 쪽을 주시하고 있는데 디자인 면에서 아주 잘 빠졌다, 훌륭하다라는 느낌이 강하고, 이 정도면 뭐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지 않나, 피디님?
키로수 빼고는 완벽한 것 같은데요?
키로수가 좀 아쉽네요. 뭐 혹시라도 이 차량을 저한테 구매하시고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 제가 100% 책임지고 AS 해드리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피디님.
완전 좋아요.
<laughs> 그렇죠. 밖에 나가서 최종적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K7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정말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많은 화이트 바디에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시면 브라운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이 차량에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 옵션이 후측방 충돌 경고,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파워 트렁크, 전동 트렁크죠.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 드라이브 와이즈, 컴포트, 동승석 통풍 시트. 자, 이렇게 해서 275만원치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제가 가지고 있는 매물 중에서도 특 A급 차량을 정말 저렴한 2,569만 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에 관심 있는 분은 주저 마시고 데려가십시오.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이제 마무리를 지시죠, 피디님. 중고차는 역시 세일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